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고수 백 퍼센트입니다. 이번 영상 시아코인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아코인 일단 어떤 코인인지 좀 살펴보게 되면 공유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블록체인 플랫폼 시아 플랫폼에서 사용하는 staking 토큰 남은 저장 용량을 공유하여 여분의 저장 용량이 필요한 사람에게 제공하면 동의한 사람은 대여에 대한 대가로 시아코인을 지급받는 개념이다 라고 하는 코인입니다. 근데 일단 뭐 시아코인 이 클라우드 플랫폼, 공유 클라우드 플랫폼, 뭐 웹하드 같은 거 있죠. 그 이용하면서 이거 갖다가 대여하는 사람들에게 시아코인을 갖다가 지급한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일단 뭐 그 부분 크게 의미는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어차피 시아코인의 차트의 흐름을 보면서 대응을 해야지만 시아코인에 혹시라도 물려 계시거나 신규 진입 원하시는 분들께서도 수익을 보고 나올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차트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시아코인 얼마 전까지 어마무시한 좀 펌핑 주면서 상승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나오는 상승 이후에 좀 조정폭이 크게 나오다 보니까 이 구간에 좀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좀 많으실 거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내가 좀 대응을 해야 될까, 이런 부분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시아코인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 라고 해서 정확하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아코인 같은 경우에는 차트 흐름 봤을 때, 일봉 차트로 봤을 때, 그리고 여기서 분명히 조정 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 이후에는 좀 반등 나오지 않을까, 아니면 지금 현재 반등, 반등 구간 이 정도 보고 반등에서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측하신 분도 있으신데, 잠깐 좀 낮은 프레임으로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시간 봉 낮은 프레임을 봤을 때는 이미 저항 구간까지, 이미 기존의 일 차 저항 구간에 보시는 이 구간 이제 밀고 내려왔죠. 여기서 조금 더 밀린다라고 하면은 저항과 지된 구간, 이 구간까지, 자, 이 구간까지도 밀리고 나올 수 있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열려있는 구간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까지 밀릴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조금 더 낮은 프레임의 시간봉으로 좀 확인해 보면, 자, 이미, 이미 다 저항 다 밀렸어요. 자, 밀렸습니다. 자, 밀려서 지금 여기서 상승 나오지 않으면 분명히 다시 한번 하락 캔들 나오면서 이 저항과 지된 구간까지 빨 수 있다라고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 구간까지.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양봉 캔들이 나왔지만 거래량 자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상승이 나올 것이다, 확률이 그렇게 높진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그럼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라고 궁금해하신 분도 있으실 텐데, 자, 일단 일봉 차트에서 그 해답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피보나치 수열 뭔지 아시죠? 자, 피보나치 수열 이 체크 한번 해보시면, 원래 피보나치 수열이 오십 퍼센트 구간에서 오십 퍼센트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거나 아니면 육십 퍼센트대 이 구간까지 괜찮습니다. 조금 더 밀려도 한 요 정도 선까지 밀려도 여기서 분명히 상승이 나오는 이런 패턴이 나와야 된다라고 보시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아까처럼 우리가 낮은 봉으로 봤을 때에 시간봉 봤을 때 자, 보시는 것처럼 충분히 피보나치 수열에 나왔던 것처럼 오십 퍼센트 구간, 이 구간하고 그리고 육십 퍼센트대 구간까지 밀렸다 다시 상승 나왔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피보나치 수열로 봤을 때는 분명히 여기서 한 번 더 상승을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예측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될 부분이 이 알트코인들, 시아코인처럼 알트코인들의 상승을 주도하는 것은 대장인 비트코인이기에 비트코인의 현재 상황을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차트 상황을 좀 살펴보게 되면 비트코인을 차트 하나만으로 설명할 수 없지만 그래도 기본 지표로 살펴보면서 대응해야 하기 때문에 차트를 살펴봤을 때 일봉 차트로는 이 구간이 일 파 구간이라 보여지고 있고 그 다음 지금 현재 이 파 구간을 넘어가고 있다라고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비트코인은 이 파 구간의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낮은 프레임의 시간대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이 구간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현재 삼각 수렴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폭 이후에 우상향 패턴으로 상승 나오겠지만 그래도 지지된 구간을 갖다 보고 이 구간 이후로 많이 밀렸을 경우에는 하락 파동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지만 이 구간 이후에 다시 한번 모멘텀 캔들이 나왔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계속적인 또 상승폭이 나와줄 것이다. 하지만 이 파 이후에 나오는 상승은 어마무시한 파동으로 삼 파까지 큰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주봉 기준으로 보더라도 쌍봉 이후에 지금 현재 하락, 그 다음에 매집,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 그리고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이 지금 주봉의 차트를 보시면은 거래량도 실리면서 지금 현재 중간 크기의 캔들로서 계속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봉 차트, 그다음에 네 시간 차트로 봤을 때도 일 파, 이 파 과정을 거치고 있고 그 다음에 네 시간 기준으로 봤을 때 일단 삼각 수렴 이후에 다시 한번 돌파를 하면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지금 현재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일단 비트코인 좀 삼 파 정도에서 좀 파동 그리면서 좀 상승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시아코인도 피보나치 수열처럼 이 구간 이후에 좀 상승폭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 만약 이 구간이 무너진다라고 하면은 저항 구간을 좀 낮은 프레임을 봤을 때는 요 정도 선까지, 요 정도 선, 요 정도 선이다라고 하면은 팔 점 칠 원 정도, 자, 한 팔 점 칠 원 정도까지도 좀 밀 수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을 좀 염두에 두고 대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궁금하셨던 것들 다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시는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고 있는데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같이 매매 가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육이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혼자 끙끙 앓고 고민하지 마시고요. 같이 들어오셔서 제가 실시간으로 이 피보나치 구간, 그 다음에 저항 구간들, 저, 저항과 지지구간 보면서 여러분들께 이 구간에서 뭐 추가 매수든 아니면은 이 상태에서 만약에 상승, 모멘텀 캔들, 상승형 모멘텀 캔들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 시점에 분명히 추가 매수라든가 신규 진입 가능합니다. 그냥 여러분들 무턱대고 여기 저항구 한번 맞고 지금 밑꼬리 달았기 때문에 요, 여기 달았기 때문에 나 요때 살지라고 하면 절대 절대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시간으로 카톡방 들어와 계신 분들께 시아코인 여러 패턴을 보고 그 구간에서 모멘텀 캔들이 우상향 패턴 나오느냐 아니면 하락 음봉 캔들이 나오느냐 이 구간을 보면서 저항과 지지구간을 보면서 추가 매수라든가 그 다음에 신규 진입 가능할 수 있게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육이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제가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십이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제로엑스였습니다. 무료천주 공개드려서 고점까지 백 퍼센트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삼이라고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팔일 날 삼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로엑스 추천드려서 삼백칠십 원 이하로 제시해드렸고 백 퍼센트까지 급등했습니다. 자, 시월 달에 폴리메시, 십일월 달에 제로엑스 종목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던 제로엑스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십이월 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십이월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일구 오칠팔이 번으로 삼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삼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십이월 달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시월 달에 폴리메시, 십일월 달에 제로엑스 놓치신 분들은 십이월 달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